예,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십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 주님 앞에 다시 나와서 엎드려 기도하며 찬양하며 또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예, 은혜로 살게 해주시고 우리 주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걸 아시고 모든 걸 주장하시고 모든 걸 인도하시며 모든 걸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그 은총 속에 사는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예, 이번 주 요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 아멘. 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사람. 그런데 아직 교회 나오지 않은 분들이 계셔요. 그분들을 우리가 찾는 것이 전도지요. 아, 또 오늘 예, 이번 주일날 또 풍성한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본문 같이 읽어보죠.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예, 오늘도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인사하시죠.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laughs> 이제 계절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예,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고 좋습니다. 예, 음, 이렇게 어, 계절이 바뀌어도 또 예, 여전히 또 일어나는 일들은 일어나지요. 어, 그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예, 어디에 있다고 했습니까? 예, 갇힌 자 된 나 바울이다 라고 말씀하시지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다가 예, 지금 어, 감옥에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의 그 감옥에 갇혔을 때 어, 쓴 이제 편지지요. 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고난을 당합니다. 그런 것처럼 예, 또 우리 시대에도 복음을 위해서 어떨 때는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아, 그것을 우리가 너무 억울하게 생각하거나 또 슬프게 생각하지 말고, 아, 또 주님께서 이것도 은혜로 주신 일이지요. 아, 아무나 사도 바울 같이 또 갇히거나 또 복음을 위해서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하진 않죠. 그런 기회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어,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시니까 또 감사하는 또 그런 우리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 이 절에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 또 삼 절에 계시라고 나오지요. 다 같은 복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요. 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이다라고 하고요. 그 뜻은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의 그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하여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셨다. 그 말씀이시고, 그것이 곧 이제 하나님이 나타내신 계시이고, 그리고 또 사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비밀이다라고도 말씀을 하십니다. 이 그리스도의 비밀은 하나님께서 계시로 주신 것인데 성령으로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그 그리스도의 비밀이 예전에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몰랐지요. 안 알려주셨으니까. 계시라는 것은 이렇게 가려져 있던 것을 예, 이렇게 커튼을 젖혀가지고 보여주는 것, 이게 그 계시라는 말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고 싶다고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셔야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계시입니다. 근데 그 계시가 이제 우리 시대에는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이런 그리스도의 비밀이 우리에게 나타내졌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이요. 이것이 계시로 말미암은 은혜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그 비밀을 깨달은 사람들이 전도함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자, 이방인들이, 그 이방인이 누구지요? 우리지요. 예, 우리입니다. 우리. 우리 같이 이렇게 나중에 예수님 믿은 사람들이 예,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 이제 새롭게 해주시는 것이지요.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 성도들은 예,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말씀은 예, 오직 믿음으로라는 말과 같은 뜻이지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만 예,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예, 천국을 기업으로 받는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마치 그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유산을 주듯이 그렇게 예, 우리에게 상속이 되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여기 보면 함께라고 그랬지요. 함께. 예. 우리 성도들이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예수님 안에서 예, 함께 함께 이 모든 은혜를 예, 누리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또 함께 지체가 되고, 어, 이 지체라는 말은 예, 예수님이 어, 몸이 실험 우리가 예, 몸이면은 머리이시고 우리가 다 몸의 부분이 된다는 뜻이고요. 또 뭐 나무로 표현하자면 예수님이 그 포도나무의 어, 밑둥이 되시고 줄기가 되시고 우리는 다 그 가지가 되어서 예수님과 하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예, 예수님 믿기 전에는 어, 뭐 이 집하고 우리 집하고 뭐 아예 집안이 달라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는 모두 영적으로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선물에 대한 약속이지요. 지금 우리가 받은 것도 있고 받지 않은 것도 있는데 예수님을 믿고 예, 우리가 이제 곧 갈 예, 천국이 있지요. 하나님의 나라. 여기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만 우리가 육신을 벗고 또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듯이 우리가 다시 부활할 겁니다. 그때는 가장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예, 영생을 누리는 몸으로 우리가 예, 변화되어서 부활을 해요. 그리고 그 부활한 우리의 몸과 영혼이 하나가 되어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다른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과 영광스러운 영생을 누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어, 살아갈 때 우리가 잘한 일들에 대해서는 어, 예, 우리 아버지께서 어, 우리가 이 땅을 예, 떠나갈 때 상을 주시겠다 그러셨습니다. 우리에게는 또 상에 대한 약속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약속들을 예, 함께 함께 어, 누리도록 주님께서 어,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예, 우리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오늘 사도 바울이 성령 안에서 강조한 것처럼 예, 함께 하는 겁니다. 함께. 어, 그래서 예, 우리 시대는 이게 그 뭘 함께 한다는 것이 참 많이 약해진 시대지요. 어, 그래도 우리가 노력은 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함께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함께 어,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우리 성도가 된 것을 늘 잊지 말고 어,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 말씀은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지요. 예, 그 약속이 이제 이루어진 겁니다. 어, 이스라엘만, 유대인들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땅의 모든 족속이, 예, 우리 같이 예, 한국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어, 이런 모든 은혜 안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예, 또 다른 나라 사람들도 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어, 또 우리 주변에 예, 요즘에는 뭐 외국인들이 참 많잖아요. 예, 기회가 있을 때 할 수 있으면 또 어, 기회를 만들어서 외국에서 오신 분들에게도 우리가 복음을 어, 전해야 되겠습니다. 어, 예전에는 그분들 나라 말을 모르면은 복음을 못 전했는데요. 요즘은 좋잖아요. 어, 그분들이 한국말을 배워요. <laughs> 그래서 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모든 어, 예, 우리 이방인들, 뭐 예, 우리 이웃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비밀을 나누고 또 우리가 그러한 은혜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는 비밀도 아니지요. 예수님 믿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은혜들을 함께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은 우리 혼자 그 그리스도의 비밀 안에서 즐거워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사는 것이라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함께 신앙생활하게 해주시고 또 주님이 찾으시는 우리 주님의 양들이 교회 밖에 있습니다. 그분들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의 또 이 세상에서의 또 생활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소망하면서 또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 우리 교회가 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 어제 헌금을 드렸는데 기도를 못했습니다. 요한영 집사님, 박선진 집사님, 유영준 학생, 유재은 학생, 예, 또 일천 번째 헌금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가정에 그리스도의 비밀이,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경륜이 충만하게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이 가족들의 그 생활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그런 은혜로운 열매를 맺는 가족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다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들 또 아뢰시고 어, 또 이웃사랑 초순잔치에 많은 분들이 와서 은혜 받도록 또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주님을 사랑하는 또 이 믿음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비밀 가운데에 주님이 주시는 그 영원한 약속들이 우리 소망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은혜를 함께 누리게 해주시고 또 함께 누릴 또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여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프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 기억하시고 오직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